안녕하세요. 오늘은 주식 시장에서 자주 언급되는 리스크 테이킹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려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리스크 테이킹은 위험 감수를 의미합니다. 주식 시장에서 이는 투자자들이 얼마나 위험을 감수하고 투자를 하는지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즉, 더 높은 수익을 얻기 위해 어느 정도의 손실 가능성을 받아들이는지를 보여줍니다. 리스크 테이킹은 투자 성향, 시장 상황, 투자 전략에 따라 달라집니다. 공격적인 투자자는 높은 수익을 위해 더 많은 위험을 감수합니다. 반면 안정적인 투자를 선호하는 투자자는 위험을 최소화하며 안전자산에 투자합니다. 시장이 상승할 때는 투자 심리가 개선되어 리스크 테이킹 성향이 강해집니다. 투자자들은 고성장 주식이나 변동성이 큰 자산에 투자합니다. 시장이 하락하거나 불확실성이 커지면 리스크 회피 심리가 강해지면서 안전자산 선호 현상이 나타납니다. 리스크 테이킹은 투자 전략 수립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공격적인 투자자는 포트폴리오 비중을 높이고 방어적인 투자자는 현금 비중을 늘리는 등 시장 상황에 맞춰 전략을 조정합니다. 따라서 리스크 테이킹 성향 파악은 성공적인 투자를 위한 필수 요소입니다. 결론적으로 리스크 테이킹은 투자자들이 얼마나 위험을 감수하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투자자들은 자신의 투자 목표, 위험 감수 능력, 시장 상황을 고려하여 적절한 리스크 테이킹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감사합니다.